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결재 표시 속성 중 결재라인 표현 방식과 결재라인 공란 사용 여부 설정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결재 프로세스 관리의 속성값 설정에서 결재 종류를 합의로 선택합니다. 속성값 목록에서 결재 표시를 선택한 뒤 결재라인 표현 방식을 설정합니다. 표현 방식을 테이블로 설정하면 결재 라인이 표 형태로 구분되어 조회되며 결재자 정보와 함께 사인 이미지도 표시됩니다. 텍스트로 설정하면 결재자 정보가 텍스트 형태로 나열되며 사인 이미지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결제 양식 등록 시 결재 라인 표시 항목이 결재 종류 분리 표시 분리로 설정된 경우 결재라인 공란 표시 여부를 설정합니다. 미사용으로 설정하면 지정된 결재 라인 정보만 표시되며 사용으로 설정하면 지정된 결재 라인 외의 영역은 빈칸으로 표시됩니다. 설정을 완료한 후 우측의 저장 버튼으로 저장합니다. 이상으로 합의 결재자의 결재 표시 설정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